음식 절제가 잘 안됩니다. 도와주십시오. 아이고. 이것도 좀 전문가의 도움 받으셔야 되는 거는 전문가의 도움 받으시고요. 홍익학당 강의 들으시고 몰겐자 하시면서 이렇게 접속인과 맡김의 삶을 사시면 삶이 많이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오실 거예요. 정상화. 근데 그 이상은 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열어놓고 항상 모든 경우를 열어놓고 살아가는 게 보살도입니다. 항상 유들유들해야 돼요. 보살도는. 딱딱하면 부러져요. 나 이거 아니면 안 돼. 그러면 탁 부러지면 답이 없어집니다. 항상 여러 가지 열어놓고 살아가세요. 예, 음식 절제도 너무 큰 목표를 또 세우지 마시고. 사실 음식 절제 언제 되나요? 큰 병 선고 받았을 때요. 뭐 검사 결과가 심각할 때요. 정신 바짝 들죠, 그때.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이용해야 돼. 에고가, 에고가 진짜 심각하다고 해야 하나? 좀 정신 차린다. 특히 그런 욕망과 쾌락에 관련된 부분은 쉽게 접지 않는다. 조금만 살만해지면 다시 어, 다리를 뻗고 또 누우려고 한다. 이거는 뭐 모든 에고들이 다 겪고 있는 현상 아닙니까? 그게 음식이 아니라 또 다른 거일지라도 똑같아요. 음식에서 나는 잘 참아지던데 그러면 또 다른 거에서 문제가 있을 거예요. 인간의 욕망은 어떤 방식으로든 자기를 또 구현, 자기의 그 만족을 추구합니다. 그러니까 나는 음식이라면 다른 사람은 또 다른 데서 문제가 있을 거야. 그러니까 나만의 문제는 아니야. 그리고 혹시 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면 또 받자. 다만 기본적으로 마음 챙김과 이런 명상과 어, 양심 성찰을 통해서 잡을 수 있는 부분은 잡아보자. 이런 거죠. 그런 마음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어요. 본인한테 좀 심각한 경고를 좀 주시거나 중병 선고에 상응하는 뭔가 심각한 경고. 또 그런 음식 뭐죠? 음식이 음식 절제를 도와주는 수많은 유튜브 강, 뭐죠? 강의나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? 자료들이. 그런 거를 좀 애청하고. 도를 닦으려면 도 닦는 법을 자꾸 들어야 되고요. 요거를 좀 내가 바꿔보고 싶다면 그 관련된 거를 자꾸 보고 듣고 오감, 오감에 어, 뭔가 흡족하게 오감에 자극을 줘야 돼요.